귀중한 자리에 초청을 해주신 우리 한국언론진흥재단과 이스트 웨스트 센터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남정호 본부장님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정부에 있는 관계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단서를 먼저 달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한미일 3자 협력을 중심으로 한 얘기인데요. 우선 이 한미일 3자 협력이라는 것이 왜 현 정부에 들어와서 강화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면은 지난 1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하려고 했던 외교 정책 방향이 무엇이었는가라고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비정상의 정상화였고 특히 외교 안보 분야에 있어서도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화로 돌리는 과정이 지난 1, 2년 동안에 일어났다. 그거의 가장 큰 정점에 서 있는 것이 한미일 3자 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무엇이 비정상적이었느냐라고 하면은 저는 세 가지를 들겠는데요. 하나는 지난 정부에서 다 아시다시피 북한과의 대화 협력을 통해서 한반도의 평화 체제를 구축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비위 맞추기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북한은 시간 벌기를 통해서 핵과 미사일 능력을 고도화하고 정밀화시켰다. 이게 지금 현 정부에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지난 정부의 말기에도 이미 이 시도가 실패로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 우리에 대한 군사적인 위협이 감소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비대칭적으로 늘어났다. 그리고 평화와 협력은 실종이 된 상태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떤 식으로든 정상화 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커다란 과제였고요. 그런 과정에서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안보 태세를 강화하지 않으면은 국민들의 불안감을 덜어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확장 억제를 강화하고 우호국 네트워크들을 늘려가는 것이 정상적인 길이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노력이었고요. 두 번째는 중국하고 여러 가지 협력 관계를 설정하려고 그랬는데 사실은 중국한테서 굉장히 우리한테 우호적인 태도를 받아내기보다는 굉장히 고압적인 자세가 지속이 됐고, 일본하고는 지속적으로 갈등 관계가 확대되는 양상이 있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의 주변국 관계도 그렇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가 사드 배치라고 하는 거를 중국은 자기들의 핵심 이익이 침해됐다고 하면서 사실 우리의 안보 주권 문제에 대해서 말을 보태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은 한국의 핵심 이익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문제를 계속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삼불 입장이라고 하는 걸 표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거에 연결된 한한령을 제대로 풀어내지 못했고요. 그런 측면에서 사실 저는 보기 참 안타까웠던 게 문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는데 10끼 중에서 8끼를 혼자서 혼밥을 먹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걸 보고 상당히 비정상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일본 문제에 대해서는 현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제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굉장히 방치하고 오히려 악화하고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상태가 계속되어 갔기 때문에 이것도 정상적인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상화시켜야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하고의 관계를 이렇게 뭐 나쁘게 만들려는 게 아니고 적어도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대등한 입장에서 중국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고, 일방적인 이익을 보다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서로에게 혜택이 되는 방향의 호혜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방향으로 설정을 하고, 일본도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협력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야만 이게 정상화된다. 그래서 주변국 관계를 좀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논점이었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남북한 관계라는 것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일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한반도에만 너무 갇혀 있어서는 곤란하다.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지위나 역량, 위상이라는 것이 한국을 한국의 한반도에만 가둬두기에는 너무 소극적이고 방어적으로 보이는 측면이 있고, 더군다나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시장 경제를 하는 국가들이 인도 태평양 전략에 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데 우리만 머뭇머뭇거리고 외톨이로 남아 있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는 것도 별로 우리 국익에 맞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에 갇혀 있는 외교로부터 글로벌 외교로 좀 전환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그 기조였고, 그런 측면에서 인도 태평양 전략을 구상을 하고 여러 가지 글로벌 한 그 외교의 전개를 한 것이 지금 1년간의 비정상화에서 정상화로 가는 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올해 2023년에 들어와 보면은 아시다시피 연쇄된 정상회담들이 쭉 이어집니다.
저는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스타카토처럼 끊어서 볼 게 아니고 쭉 연결된 하나의 롱 프로세스로 이해하는 방식이 정확하다고 보고, 그것은 잘 들여다보면은 그게 선순환적인 업그레이드로 계속 연결되도록 되어 있는 것이었다. 그것이 말하자면 3월 달에 한일 관계에 우리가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서 한일 관계에 해빙을 하고, 이어서 한미동맹 70주년을 기념하면서 미국의 국빈 방문을 통해서 한미 관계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러므로 해서 다시 일본의 수상의 한국 방안을 끌어내고, 그것이 이번 G7 정상회담에서의 한미일 정상회담, G7 정상회의로 쭉 이어지는, 어떻게 보면은 동심원적 확대 과정이 쭉 일어난 일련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사실 아직 언론에서 그렇게 많이 주목을 안 하고 있지만 다음 주 5월 29일부터 29, 30에 있는 한 태평양 도서국 정상회의도 사실은 그 일련의 과정에서 한국의 외교를 글로벌화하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거는 역시 이 한미일 관계를 복원시키기 위해서는 한미 관계도 기본적으로는 양호했고 일미 관계도 좋았는데, 그러면은 어디가 약한 고리였느냐? 한일 관계였습니다. 그러니까 한일 관계를 이어야지 한미일 3자 협력이라고 하는 것이 본격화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아시다시피 3월 초에 우리가 강제징용 문제 해법을 발표하면서 사실은 윤 대통령의 결단으로 이 부분에 매듭을 풀기 시작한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것이 한일 정상회의로 이어지고 그것에 대해서 일본이 상당히 평가를 하는, 제가 지난주에도 일본에 쭉 다녀왔습니다마는 우리 국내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국내에서 찬반 양론이 격하게 대립이 하고 있지만, 바깥에 우리한테서 멀어질수록 평가가 높다라는 평가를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일본에 가서도 상당히 분위기가 바뀌었구나. 그리고 일본의 정치인들도 언론인들도 지식인들도 다 윤 대통령의 결단을 높이 평가한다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별로 이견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도 이 관계 개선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몇 년 전에 한일 관계하고는 전혀 이게 상황이 달라졌구나. 옛날에는 한국이 너무 아무것도 안 한다, 일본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이 분위기가 전환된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고요. 그것을 이제 4월 26일 우리의 미국 국빈 방문과 한미 정상회담으로 연결을 시켰는데, 사실은 거기에 우리가 했던 게 뭐 가장 핵심적인 거는 워싱턴 선언이겠죠. 거기서 NCG를 만들어내고 확장 억제 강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 북한의 핵에 대응할 수 있는 태세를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좀 더 안심감을 주는 것이 가장 큰 부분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동맹의 3.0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맹의 1.0은 한국 전쟁이 끝나고 한국의 주한미군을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맺으면서 미국이 한국을 방어할 수 있는, 그리고 서로 상호 방위 조약이죠. 하면서 사실은 한국의 방어를 미국한테 상당히 맡기는 그런 것이 1.0이었고, 사실은 1970년대 중반에 베트남의 공산화가 일어나면서부터 야, 이거 미국이 정말 한국을 잘 지켜줄 거야? 라고 하는 불안감이 상당히 있을 때 한국하고 미국은 78년에 한미 연합사라는 걸 만들어 가면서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같이 싸워줄게 라고 해서 그래서 같이 갑시다 라고 하는 그 스피릿이 생겨났죠. 그러면서 적어도 재래식 전력은 통합 운영을 하면서 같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자라고 하는 것이 저는 2.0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번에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저렇게 고도화되는 걸 보면서 핵을 포함한 모든 전력을 동원해서 북한에 대응할 수 있는 태세를 만들어간 것이 이번 한미동맹의 3.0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확실하게 한미동맹 관계를 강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기시다 총리도 한국을 빨리 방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정으로 연결이 되었다고 보고요. 그런 측면에서 기시다 총리가 전격 방한을 해서 셔틀 외교라고 하는 것이 그냥 말뿐이 아니고 정말 실현하면 된다라고 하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서는 여러 가지 평가들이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기시다 총리께서 여기 왔을 때는 네 가지는 기시다류의 결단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의 첫 방문지로 현충원을 방문하는 겁니다. 일본의 총리들이 전부 다 현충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현충원에는 우리의 독립운동을 한 순국열사를 포함을 해서 여러 우리의 선열들이 모셔진 곳입니다. 거기에 일본 총리가 갔다는 것은 정치적 결단을 요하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우리의 그 반성과 사죄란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거기에만 전부 다 우리 미디어는 포커스를 했지만, 저는 기시다 총리는 자신의 언어로 자신의 결단을 얘기한 거라고 봅니다. 당시 아주 혹독한 환경에서 많은 분들이 그 어려움과 슬픈 경험을 한 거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진정성 있는 식민지 지배 시대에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이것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훅 가볍게 판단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것이 사인의 생각이라고 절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총리 대신의 발언은 결코 가벼울 수가 없고요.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역대 담화들처럼 소위 각의에서 합의를 한 결정이 아니고 본인의 정치적인 결단에 의한 것이다라는 것을 표시한 거지 사인의 입장을 표명한 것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번에 후쿠시마의 우리 조사단을 받아들인 거죠. 지금 가서 우리 현장 조사단이 가 있습니다만은 IAEA의 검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민들이 그렇게 불안과 우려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한국에 대해서는 그러면 직접 와가지고 이걸 볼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전부 다 가볍게 지나가고 있습니다만 기시다가 우리가 회견을 할 때 일본 국민과 한국 국민의 건강 그리고 그 해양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는 형태로 다 방류하지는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아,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상당히 저는 그걸 무겁게 받아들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히로시마에 있는 한국인 원폭 피해자 위령비에 가기로 결단을 한 겁니다. 사실상으로 이루어졌죠. 그거는 우리 일본 총리로서도 처음이고 한국 대통령과 일본 총리가 함께 참배한 것도 처음이고 한국 대통령이 참배한 것도 처음입니다. 그거는 원폭 피해자들에는 상당 부분이 식민지 시대에 동원된 노동자들이 일하던 곳이기 때문에 말로만 한 게 아니라 행동으로 그 피해자들에 대한 이 자기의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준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상당히 결단이 필요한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본인의 선거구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본인의 선거가 아니었으면은 굉장히 머뭇거렸을 겁니다. 그것도 본인이 먼저 윤 대통령한테 그걸 가자고 제안할 수 있었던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거는 아마 본인의 선거구였다는 자신감도 있었기 때문에 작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사실은 이번도 가가지고 그 바쁜 와중에 그 한일 정상회담도 했잖아요. 사실은 3, 4, 5 석 달 동안에 세 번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셔틀 외교라고 하는 것이 말 그대로 이제 흔들리지 않는 반석에 올라온 것이고, 아마 한일 정상이 어느 순간에 어떻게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난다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생각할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일 우호 관계가 복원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들이 그대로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5월 21일 날 우리 한일뿐만 아니고 한미일 정상 잠깐 만났지만 그게 시간이 모자라니까 우리 워싱턴에서 다시 만나자라고 하는 약속을 해서 바이든 총초청을 했고, 그런 측면에서 이 한미일 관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점과 점에서 있던 것이 선으로 연결됐다가 선과 선이 다 연결되면서 면으로 완성이 되는, 영어로 말하면 이게 이제 풀 서클을 그린 그런 형태로다가 한미일 삼각협력이라는 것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온 것을 상징하는 것이 현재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더 나가서 우리 G7 정상회의에서 우리 초청국의 입장으로 갔지만 사실은 그 전, 그 당시 후를 포함해서 12번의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아마 프랑스 일정이 좀 조정이 안 됐던 프랑스를 제외한 모든 국가들과 사실상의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아주 이례적인 거고요. 물론 우리도 만나자고 그랬지만 오히려 상대방에서 한국하고 꼭 하고 싶다. 그리고 정상회담을 하고 싶다. 일본까지 가는 김에 한국에도 들려서 가보고 싶다. 나도 DMZ에 가보고 싶다. 라고 하는 정상들이 많아졌습니다. 그건 한국의 위상이 그만큼 국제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걸 국제사회에서 인정하고 있다는 걸 잘 보여준 사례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 저도 개인적으로 외신한테서 두 번 정도 그 질문을 받고 제가 놀랐는데요. 한국은 G8에 가입할 겁니까? 하고 우리가 물어본 게 아니고 외국인 특파원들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손 들고 지금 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국제적인 위상이나 우리의 그 가치관, 글로벌 연대라고 생각하실 때 우리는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라는 답을 제가 했는데 그만큼 한국이 나아졌고, 그거는 사실은 윤 대통령께서 어제 국무회의에서 글로벌 중추국가, 글로벌 기여국가, 글로벌 책임국가로서의 위상을 다졌다고 그랬는데 아주 잘 요약하신 것 같아요. 글로벌 중추국가라고 하는 거는 이미 그런 Super Summit Week에서 모든 국가들하고 만난다는 거는 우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걸 국제사회가 다 인정을 한다는 얘기고, 글로벌 기여국가라고 하는 거는 이번에 기여한 거의 구체적인 거는 대통령실에서 ABC로 요약을 했습니다. A, agriculture. 우리 식량 원조 하는 거에 대해서 아세안에 대한 K World WFP의 공여도 늘리고 아세안 플러스 3에도 하고, 그다음에 K Belt 그 아프리카에 대한 원조도 늘리고 하는 방식으로 agriculture 하나는 또 하나는 바이오죠. 감염병 대책에 있어서 우리 의약품을 만들어가거나 유통을 하는데 더 많은 기여를 하겠다. C, climate, 기후 변화에서 기후 변화 기후 클럽에 가입을 해가지고 한국이 할 수 있는 역할을 늘리겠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아젠다로다가 글로벌 기여를 늘려가겠다는 거고, 글로벌 책임 국가라는 거는 저는 우크라이나가 남일이 아니다. 우리도 지원할 수 있는 걸 하겠다. 이번에는 비군사 비살상 무기이지만 그 지뢰 탐지 장비라든지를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건 우리도 책임 있는 국가로서 글로벌 사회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관여를 하겠다라는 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다음 주에 열리는 한 태도국 정상회의라는 것도 주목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늘 4강 외교라고 하는 것이 머릿속에 들어있어서 큰 나라가 아니면 상대를 안 하려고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이 자존심이 강한 나라입니다. 4강, 우리 둘러싸고 있는 나라가 다 4강이다 보니까 큰 나라만 하는데, 사실은 다음 주에 있는 한태도국 행사에는 사실은 18개국이 참가합니다. 거기에 태평양 중서부하고 남태평양의 14개국을 포함해서 18국에 참가해가지고 하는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최초의 다자 정상회의고 한태도국하고는 처음 하는 정상회의입니다. 거기에 물론 거기서 내용으로 되는 거는 우리 인태전략의 전체적인 중에서 기후변화 대응이라든지 청정에너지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재난 대응, 그 지역 발전 이런 문제들에서 주로 하게 되지만 사실은 이 국가들이 다 유엔에서 한 표씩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고요. 우리 부산 엑스포 유치하려고 그러지만 거기도 전부 다 한 표를 던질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 국익으로 봐서도 상당히 중요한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들이 좀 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글로벌 외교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많이 돼서 뭐 과제에 대해서는 나중에 질문이 나오면은 대답을 하겠지만 저는 이제 한국이 미국하고 일본 관계를 상당히 안정화시켰기 때문에 중국하고의 관계도 조금 더 comfortable하게 다룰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 상호 존중을 하면서 중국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안정화시켜냐라고 하는 건 앞으로부터 과제고요. 최근 미국이나 유럽에서 이 유러피안 유니언에서 나오는 거를 참고로 한다면은 우리도 중국하고의 미중 관계 때문에 decoupling을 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강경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거는 decoupling이 아니라 중국한테 너무 많이 의존되고 있는 부분을 diversify 해서 다변화시키고 리스크를 줄여가는 de-risking, decoupling이 아니고 de-risking을 하는 방식을 어떻게 구축해 나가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나중에 더 질문이 있으면 대답하는 형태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